해피트리. 응애 잡으려고 응애 포식자 몇 개 걸었는데 5개 걸었나? 하나, 둘, 셋, 넷, 5개 걸었구나. 이제 다 먹고 죽었나? 살았나? 살았는지 죽은지 알 수가 있어야지. <laughs> 응? 보여, 응애가? 하나도 없으면은 먹고 다 먹었지, 포식자가. 잎이 반들반들한 게 이제 살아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죠?
해피트리. 응애가 끼어가지고 새잎 다 떼어내고 새잎 나온 건데 또 응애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포식자를 이렇게 걸었습니다. 다섯 개를.
어허.
응애가 나와서 이 포식자가 응애를 다 잡아먹고 다 이제 먹을 게 없으면 거기서 죽는답니다.
아하.
<laughs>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난 거죠?
한 3주 되지 않았을까?
어허.
한 20일 된 것 같은데. 어디 보여? 응애가?
응애는 보이는 것 같은데
어디 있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응애가 있어 아직도?
아직도 있는 거는 같은데 여기 보면 이렇게 거미줄도 치고.
먹은 자국이 아니고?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응애가 보여 아직도? 아니 포식자들이 뭐하고 있어? 안 먹고 빨리.
먹고 있나?
먹고 있는데 다 못 먹었나 아직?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아직도 있네.
근데 이게 포식자인 건지
응애 있네.
어떤 건지를 모르겠습니다.
응애가 아직도 살아있어.
포식자가
어디 가면 털면 털리나 보자.
잡아먹은 응애인 건지
여기 요건 뭐야? 요 가루 같은 거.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포식자가 먹은 사막이리인지 분간을 할 수가 없네요.
응애가 먹고 난 배설물인지.
아니 사막이리 응애가 이렇게 번식을 한 건지 그걸 모르겠네요. 사막이리라 본 적이 없으니
돈만 버리는 거 아니야, 10,000원? <laughs> 응애
일단 <laughs>
잡아먹지도 않고 <laughs> 돈만 10,000원 버린 거 아니겠지, 설마.
시간을 두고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1주차인가요?
응애가 더 이상 번지지만 않아도 어디야.
그쵸.
안 번진 거지, 더 이상은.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 그때 응애 있는 거 봤다며. 그래서 산 거 아니야?
여기 잔뜩 있죠, 여기도.
어디,
이파리 뒷면에.
뒷면 어디 봐봐.
요 보세요, 요.
새하얗게. 새하얗게 여기.
어허.
요도 그렇고.
아, 그럼 뭐 얘가 뭐 하는 거야, 포식자가?
근데 이파리가 마르지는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잡아먹고. 응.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애 잡아먹으라고 엄청 많이 걸어놨는데.
일단은
어디 한번 봐봐. 응애 있는지 보게. 자세히 한번 봐봐. 여기다 비춰봐.
요도 한번 보십시오.
응애가 어디 있어?
요 거미줄.
거미줄은 원래 있었던 거고.
그렇죠.
응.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번지지만 않아도. 요 비춰봐. 응애 있어?
요도 지금 기어다니는 게 보이긴 하는데 이게 응애인 건지 천적인 사마귀리 응애인 건지 <laughs> 알 수가 없으니 이거 뭐 일단 좀 4주 걸린다 했으니 지켜보시죠.
천적은 이거 잎은 안 갉아먹고 응애만 먹는다고?
응애만 먹는답니다.
그럼 이파리 말짱한 거 보니까 천적이 돌아다니나 보지. <laughs>
이파리 말짱합니까?
응. 천적이 여기 붙어 있다가 다 잡아먹고 어디서 죽어? 들어가서 죽어? 여기서 죽어?
그냥
잎에서 붙어서 죽어?
그냥 자기들끼리 사멸한다고 하던데.
응? 자기들끼리 사면?
응.
자기들끼리 잡아먹어?
아니, 그냥 굶어 죽는 거지.
응. 응. 여기 붙어서 죽어.
응.
이파리야?
꽃가루도 먹는다고 하는데 꽃가루가 있어야 말이지.
아니, 그 여기 붙어서 죽는 거야?
그렇지.
그럼 그 죽은 시체 아니야? 포식자.
그럼 지켜봐야지.
붙어 있는 거, 붙어 있는 거.
아직 기어다니는 게 몇 개 보여서.
응애가 포식자가 기어다닐 수도 있지.
그렇지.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지.
포식자 잘 잡아먹고 어디서 죽냐? 땅속에 가서 죽나?
모르겠는데.
<laughs> 어떻게 죽는지 알아봐.
아무튼 너 해피트리는 아직 시들지 않고 잘 살고 있습니다.
말짱하네.
끝.
포식자가 거기 붙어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지?
그죠?
응애가 아니고.
그쵸. 끝.